위험물 산업기사 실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문제 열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에 대해서 정답 바로 체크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일 번 제사 석유류 위험물 중 석유류 인화점에 대한 내용에 대하여 빈칸을 채우시오. 일 번 제일 석유류 인화점이 정답 이십일 도씨 미만, 이십일 도씨 미만. 이 번 제이 석유류 인화점이 정답 이십일 도씨 이상, 정답 칠십 도씨 미만. 가에 들어가는 내용은 이십일, 나에 들어가는 내용은 이십일, 다에 들어가는 내용은 칠십입니다. 이 번 옥내 저장소에 옥내 소화전 설비를 다섯 개 설치하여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일 번 각 노즐 선단의 방수 압력을 쓰시오. 정답 영 점 삼오 메가파스칼 이상, 영 점 삼오 메가파스칼 이상. 이 번 분당 방수량을 쓰시오. 정답 이백육십 리터 이상, 이백육십 리터 이상. 삼 번 알칼리 금속의 무기과산화물의 외부 용기에 표시할 주의사항을 모두 쓰시오. 정답 화기 충격 주의, 물기 엉금, 가연물 접촉 주의. 화기 충격 주의, 물기 엉금, 가연물 접촉 주의. 사 번 다음 아래에 주어진 위험물의 한계 조건을 쓰시오. 단 없으면 없음이라 답하시오. 일 번 질산. 정답 비중이 일 점 사구 이상인 것. 이 번 과산화수소. 정답 농도가 삼십육 중량 퍼센트 이상인 것. 삼 번 과염소산. 정답 없음. 오 번 금속 칼륨이 주수 소화하면 안 되는 이유를 쓰시오. 정답 물과 격렬히 반응하여 발열 및 수소가 발생하며 이때 발생된 열이 점화원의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체크할까요? 정답 물과 격렬히 반응하여 발열 및 수소가스가 발생하며 이때 발생된 열이 점화원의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육 번 외벽이 내하 구조인 제조소의 연면적이 사백오십 제곱미터일 때 소요 단위는 몇 단위인지 구하시오. 일 번 계산식을 쓰시오. 자, 정답. 자, 여러분들 일 소요 단위. 자, 제조소 내하 구조 외벽을 갖춘 연면적 얼마냐? 백 제곱미터입니다. 그럼 결국 문제에서 제시된 사백오십 제곱미터 나누기 백 제곱미터를 하면 이 번 소요 단위를 쓰시오. 정답은 사 점 오가 됩니다. 자, 계산식은 사백오십 제곱미터 나누기 백오십 제곱미터, 그리고 소요 단위는 사 점 오. 자, 일 번 계산식, 이 번 소요 단위. 자, 한번 정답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백오십 제곱미터 나누기 백 제곱미터 사 점 오. 칠 번 제사류 위험물인 메틸알코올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일 번 완전 연소 반응식을 쓰시오. 정답. 메탄올이 산소와 반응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됩니다. 자, 메탄올 또는 메틸알코올이죠. 자, 메탄올 산소와 반응 시 이산화탄소와 물이 발생합니다. 또는 생성됩니다. 이 번 메틸알코올 일 몰이 완전 연소하는 경우 생성되는 물질의 총 몰수는 정답 삼 몰. 삼 몰. 팔 번 다음 보기에서 동식물유를 요오드 값에 따라 건성유, 반건성유, 불건성유로 분류하시오. 보기 일 번 들기름, 이 번 땅콩유, 삼 번 야자유, 사 번 쌀겨유, 오 번 아마인유, 육 번 목화씨유. 정답. 첫 번째 건성유는 들기름, 아마인유, 들기름, 아마인유. 두 번째 반건성유. 정답은 쌀겨유, 목화씨유, 쌀겨유, 목화씨유. 자, 세 번째 불건성유는 땅콩유, 야자유, 땅콩유, 야자유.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건성유는 들기름, 아마인유, 반건성유는 쌀겨유, 목화씨유, 불건성유는 땅콩유, 야자유. 구 번 벤조일포 옥사이드를 옮기고 있을 때 이 운반 용기의 표면에 작성할 주의사항을 모두 쓰시오. 정답 화기엄금 충격주의, 화기엄금 충격주의. 십 번 소화 난이도 등급 일의 제조소 또는 일반 취급소에 반드시 설치할 소화설비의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옥내 소화전 설비, 옥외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물 분무 등 소화설비. 자, 여러분들 물 분무등 소화설비입니다. 자, 다시 한번 십 번 소화 난이도 등급 일의 제조소 또는 일반 취급소에 반드시 설치할 소화설비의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은 옥내 소화전 설비, 옥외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물 분무등 소화설비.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위험물 산업기사 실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과년도 기출 열 문제를 공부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이 알려드린 열 문제를 갖다 모두 알고 있다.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 그럼 여러분들 실기시험에서 반드시 합격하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 보는 문제들이 몇 문제 있다. 그럼 여러분들 윤쌤 강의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반드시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과년도 기출에서 반드시 시험에 출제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문제들이 있다. 그러면 과년도 기출 문제를 많이 섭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과년도 일에서부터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